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 박선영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공용부, 주방, 현관, 복도 라인만 보여드려도 볼 것들이 너무 많았는데 이번에는 방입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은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방을 장으로 가벽을 세워서 잠자는 공간과 옷을 갈아입는 공간, 그리고 화장할 수 있는 드레스 공간, 화장실, 이 공간을 좀 분리시키자 말씀을 드렸어요. 달라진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옷장으로 가벽을 세웠는데 하부에는 이렇게 이 단 서랍장으로 해달라고 하셔서 가벽 겸 옷장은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 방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붙박이장이세요. 총 스물두 자의 붙박이장이 들어갔고요. 여기 유리, 브론즈 유리로 하면서 여기 조명을 둬서 좀 더 럭셔리함을 더 드렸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전신 거울을 달아서 나를 안방 마스터룸에서 날 맞이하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고객님이 곳곳마다 빈 공간에는 그림을 이렇게 걸어주시는 게 고객님의 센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침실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침실에도 실링팬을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굉장히 밝죠. 옷을 꺼낼 때는 밝은 조명이 좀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안방에 이렇게 라인 조명과 그 다음에 매립등은 몇 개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침대 헤드를 보시면 넓죠. 제가 인테리어 디자인하면서 제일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 침대 헤드예요. 이번 현장에는 이런 분위기로 갔으면 좋겠다 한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여기에 주방에 샌드 베이지 레노닐 필름 똑같이 이 벽면에도 같이 이렇게 벽면에 마감을 했고요. 선반 달아드렸고 융 스위치 스위치를 달아서 조명을 제어할 수 있게끔 사이드에 미니 마그네틱을 들어서 독서등을 양쪽에 사이드에 달아드렸고, 여기는 라이트 엘이디 바를 별도로 시공을 했어요. 여기는 톤 다운되어 있는 가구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화장실, 마스터룸 화장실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면에 여기 도어가 있던 공간이었고, 아, 그리고 여기에는 굉장히 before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부족하셨어요. 그리고 여기가 원래 하-, 있던 화장대 있는 공간을 좀 색다른 느낌을 들었습니다. 보시면 알겠는데 여기는 유년 상자에 그 세라믹을 시공을 했어요. 요거 조금 하겠다고 한 판 사기는 아깝잖아요. 그래서 전 현장에서 남은 세라믹을 뒀다가 여기다가 제가 서비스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근데 요 거울 커스텀 한 겁니다. 그랬더니 너무 멋스러운, 여기가 태양이 막 떠오르는 듯한 느낌 들지 않으시나요? 그리고 여기는 아주 다크한 그레이로 저희가 마감을 했고, 자, 여기가 원래 가구도어로 돼 있는 공간을 문을 달고 드레스룸을 털고 어, 우리 그 남편분의 공간입니다. 한번 들어와서 보실까요? 우측에는 장이 있어요. 좌측에는 책상을 만들어 드렸는데 남편분이 나 진작에 이런 공간 만들어 주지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마스터룸의 화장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원래 유리문이었습니다. 유리문은 저희가 여기 금속으로 됐던 부분 떼어버리고 여기에 손잡이는 또 금속으로 바꿔드리고 브론즈 유리로 조금 다크한 그레이로 했어요. 여기 화장실을 들어오시면 천이백에 육백 타일 윤현상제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 벽부터 바닥까지 똑같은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조종 욕조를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어, 매립수전을 달아드렸고, 젠다를 이쪽에 쏘았고, 조명을 이쪽에 저희가 조명을 깔아드렸던 거예요. 여기 저희가 조적벽을 세웠어요. 왜냐면 저희가 실내할 수 있는 공간에는 안 보여야 하거든요. 여기도 조명을 따로 여기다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변기 위에다가 장을 하나 설치해드렸어요. 조적벽을 세우면서 수전을 이쪽에다가 포인트를 달았고, 길잖아요. 긴 공간에다가 여기는 저희가 수납장을 별도로 달았고 큰 거울 달았고요. 아, 그럼 여기는 너무 선반이 없지 않나라고 말씀하실 것 같은데 이쪽에 우측에다 달아드렸습니다. 여기도 조적벽을 세우고 똑같이 브론즈 유리로 달고, 여기 들어가시면 어, 젠다이를 벽면 쪽으로 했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을 별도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조종 욕조, 그리고 어, 매립 샤워 수전으로 샤워하는 공간, 긴 세면대, 변기, 호텔 화장실의 럭셔리함이 보여지는 화장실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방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은 게스트룸이에요. 여기도 확장을 했고 전부 다 장으로 했어요. 외국에 계시는 아드님이 가끔 들어오실 때 이 방에 있으실 건데 아직 이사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짐들이 좀 있으세요. 제가 이 방을 보여드린 이유는 내추럴 오크와 이 올리브 그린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확장면에 날개벽이 철거가 안 돼 있는 면까지도 저희가 가구로 다 채워드렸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네 살짜리 아이 방으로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애기가 현관에서부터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저, 제 손을 잡고 지영이 방 와서 구경해봐. 내 방이야, 내 방이야. 봐봐. 이쁘지? 이렇게 저한테 자기 방을 소개를 하더라고요. 인테리어가 얼마나 아이한테 감성도 주-, 어, 변화를 시키는지 보여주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애기 방이에요. 애기 방 여기 확장을 했고요. 아이 방만 날개벽을 탈거가 되는 벽이었어요. 따님도 이 방, 아이 방이 커져서 좋다라고 하셨어요. 사실은 살고 있는 집을 공사한 집이거든요. 그래서 기존보다 넓어진 공간 때문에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공용부 화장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장실 천이백, 육백 타일로 벽면을 마감을 했고요. 바닥은 육백에 육백 타일로 마감을 해서 물 구배를 만들었습니다. 타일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 타일 세면대 여기다가 아, 수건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이것도 윤현상재 거예요. 빨래판 타일이라도 얘기하고, 아, 그 다음에 템파보드 타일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조금 더 생동감과 역동감을 주기 위해서 여기에 다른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샤워 공간이 있는데요. 조적벽 시공을 했어요. 여기에 템파보드 타일도 여기 코너에다가 했고 금속 선반을 달아드렸어요. 그 다음 공간 저희 따님 방 그리고 가족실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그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가족실입니다. 따님 방이 들어가는 공간이 여기 있고, 사실 여기는 원래 도어가 없는 공간이었고 현관문 들어왔을 때 여기 앞부분이 뚫려 있는 공간이었어요. 하프장으로 있었고 대리석 기둥 이런 공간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아이가 성장하면 과외도 할 수도 있고 공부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책이 좀 많으시대요. 그래서 책장을 길게 짜드렸고, 여기도 책장인데 양 사이드에 책장을 답답하게 하는 것보다는 무늬목으로 여기 공간을 좀 뚫어줘서 다른 느낌을 드렸고, 여기 곳곳마다 다 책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책장은 오픈 책장으로 해드렸고요. 이 공간은 뚫어드렸어요. 이 부분 보이시죠? 무늬목 책상입니다. 오십 티 정도 되고요. 이 속 안에 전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의 전선은 여기 속으로 해서 절로 바깥으로 나가서 저 장 속에 콘센트가 있습니다. 바닥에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다리는 아크릴 다리입니다. 아크릴 다리 두께도 한 사십 점 정도 돼요. 그래서 아크릴 다리가 얘를 받쳐주고 있고, 아, 저쪽엔 다리가 없잖아요. 얘가 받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 또 조형물이 있지만 여기는 피아노를 놓으신다고 하셨어요. 여기가 원래 뚫려있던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가 현관 들어왔을 때 여기가 뚫려있으면 되게 이상했겠죠. 이 조형물도 설치미술가 황혜선 작가님의 작품. 이 아이는 이 집 손녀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아이야 공룡이래요. 그래서 피아노 사시면 여기다가 조명 연결해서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와서 아이가 이 작품만 봐도 되게 좋아한대요. 그럼 제가 따님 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발코니라는 게 보이시죠? 날개벽, 확장할 수 없는 벽이었고 그 날벽 사이에 저희가 아, 따로 너무 또 꽉꽉 채워넣는 장이면 안 예쁠 것 같아서 여기는 하프장만 했고 선반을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어, 사진을 디피할 수 있는 공간이고 아주 신혼이란 말이에요. 아기가 어리기 때문에 젊은 두 부부가 아주 풋풋하시라고 가구는 소프트 베이지 컬러로 해드렸어요. 자, 그러면 따님 방에도 화장실이 있고 화장대가 있어요. 보러 가실까요? 여기는 따님 방의 화장대입니다. 우리 고객님 방하고 화장대 느낌이 다르죠? 좀 더 엠지세대의 젊은 감각의 화장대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밝은 가구로 꾸몄고 여기에는 작은 태양이라는 느낌의 엘이디 거울을 달았어요. 그래서 뒷배경은 여기다가 또, 또 레놀리 필링 샌디 베이지를 했어요. 아일랜드에 남는 세라믹을 화장대에다가 시공을 했는데 굉장히 러블리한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여기는 오픈장을 사-, 해드렸고 명품 가방들을 여기다가 디피할 수 있게 제가 또 만들어 드렸어요. 따님은 따님의 공간대로 저희가 했고 이 서랍장에는 바로 여기가 이제 따님 방의 화장실인데 나오자마자 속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서랍장이 필요해서 저희가 이 서랍장 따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따님의 화장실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장실은 조금 작아요. 근데 우리 삼십 평대 화장실만한 사이즈입니다. 세면 공간, 변기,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 공간. 어, 이쪽에 타일은 벽 타일과 바닥 타일은 공용부 화장실하고 통일시켰고요. 젠다이를 이쪽에 달았고 여기에는 플랫장을 달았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일반 샤워 수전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화장실 보시면 알겠지만 두 부부가 쓰기에 무난하실 것 같아요. 인테리어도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는 일반 인테리어가 아니라 디자인 회사입니다. 이런 고객님을 만난다는 것도 저희 이경 디자인에선 행운이 아닐까 싶어요. 좋은 작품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고객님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